쌀은 밥의 역사다. 황토대지와 뜨거운 햇살이 하얀 쌀로 변해 내 집에 오기 전 비를 맞으며 덩이로 뭉친 흙 속을 뚫고 나온 한 알, 여리고 가냘픈 한 가닥 줄기에 매달려 머리카락처럼 얇은 뿌리를 땅에 내려 일 년 사계절 비와 햇살을 맞고 천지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은 한 알, 밥알이 되기까지 봄의 땀방울, 여름의 더위, 가을의 수확과 겨울의 휴식 속에 풍성한 결실을 위해 한 알 한 알 그윽이 조상과 부모님의 손길이 닿은 한 알, 그것은 곧 생명의 역사입니다. 김희도 쌀이라는 시에서 살고 살면 먹게 됩니다. 어떤 밥을 먹었는지, 어떤 쌀에서 만들었는지, 어떤 사람과 먹었는지, 어떤 기분으로 먹었는지 우리는 때로 묻습니다. 내가 먹는 밥 속에 역사나 이야기는 있는가? 벼를 뿌려 열매로 맺히기까지의 시간은 쌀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지요. 흙, 물, 햇살, 바람 모두가 함께 빚은 밥 한 공기, 일상 속 작은 기적입니다. 매일 같이 먹던 밥 한 번 마음 열어 먹어봅니다. 쌀을 만들기 위해 부지런히 논을 지켜낸 마을 어르신들의 손을 기억합니다. 그저 흰 쌀밥 한 공기라 부르는 밥일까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입니다. 종묘와 전답에서 흘린 땀방울, 햇볕에 그을린 농부의 얼굴, 비바람을 견딘 이삭들, 그 모든 것들이 모여 한 그릇이 됩니다. 가끔 밥상에서 눈을 들어 가족과 친구와 이웃과 함께 바라보면 그 속에 깃든 사랑과 정성, 누군가를 위해 준비한 마음을 선물로 얹으세요. 쌀 한 톨 한 톨이 더 큰 사랑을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메마른 마음에 따뜻한 물을 부어주듯 밥은 누군가의 하루를 채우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매일 먹어도 먹을 때마다 다른 맛이 밥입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사는 우리는 같은 쌀밥일지라도 저마다 다른 의미로 밥을 먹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의 명언, 지혜로운 자는 하루 한 끼 밥을 먹을 때조차 그 안에 담긴 모든 것을 되새기며 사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